자, 십육 번 문제 보겠습니다. 세 직선이 있어요. 세 직선에서 삼각형의 내접원의 반지름, 내접원의 반지름을 찾으려면 어떻게 될까? 우리 내접원의 정의가 내심, 내접원의 반지름을 하려면 내심을 알아야 되겠지? 그죠? 내심은 뭐죠? 세 내각의 이등분선이에요. 그죠? 내각의 이등분선들의 교점이잖아요. 맞죠? 자, 일단 일 번 직선, 이거 일 번 직선이라 그러고요. 일 번, 이거 이 번, 이거 삼 번 직선이라 그럴게요. 자, 그랬을 때 직선을 살짝 그려보면 일 번은 기울기가, 자, 좌표축은 안 그리겠습니다. 삼분의 이쯤 되네요. 삼분의 이쯤 되면 뭐 이렇게 그려졌다 그럴까요? 자, 일 번 직선이고요. 이 번 직선은 조금 가파르네요. 이게 일 번, 이 번, 삼 번 직선입니다. 그죠? 삼 번 직선은 어떻게 되나요? 삼 번 직선은 이런, 뭐 이런 식으로 마이너스 삼분의 이네요. 마이너스 삼분의 이면 뭐 이쯤, 이쯤 기울어졌을까요? <laughs> 그랬을게요. 자, 삼 번 됐습니다. 자, 이랬을 때 이 삼 번 세 개가 이루는 삼각형에서 내접원이 있을 거고요. 맞습니까? 내접원에서 중심이 있을 거고요. 중심만 찾으면 이 어느 삼각형이든 거리를 구하면 걔가 반지름이겠다. 자, 그렇다면 뭘 찾아야 되죠? 세 직선의 내각의 이등분선을 찾아야 되겠다. 세 내각의 이등분선 찾아야 되겠다. 그럼 이제 두 개만 찾으면 되겠죠. 먼저 요거 먼저 찾고요. 이쪽 찾을게요. 찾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 있잖아요. 이 세 내각의 이등분선 있죠. 이등분선 위에 있는 임의의 점을 P점이라 잡고요. 이 P점이 바로 엑스와이 관계식이 바로 내각의 이등분 직선이잖아요. 선이잖아요. 자, 그러려면 이 이등분선은 바로 이렇게 그림을 그리면 아시다시피 두 직선까지의 거리가 똑같아야 됩니다. 아, 이걸 이용해서 한번 구해볼게요. 자, 이등분선 위에 있는 이등분선이 될 x, y라는 점은 일 번 직선과 일 번 직선과 이 번 직선까지의 거리와 같아야 된다. 거리를 구해보면 일 번 직선 루트 십삼이고요. 이 번 직선도 루트 십삼으로 시작하고요. 절대값이 들어가겠죠. 이엑스, 엑스와이 집어넣으면 일 번 직선까지 거리고요. 이 번 직선까지의 거리입니다. 자, 루트 십삼 없어지고요. 안에 있는 절대값이 얘가 이렇게 풀어지면요. 어떻게 될까요? 플러스 마이너스 되겠죠. 두 개가 나옵니다. 당연히 두 개예요. 왜냐하면 이등분선이 여기만 있는 게 아니라 이쪽에도 있잖아요. 근데 이건 우리가 필요 없거든요. 자, 두 개 중에 골라내야 돼요. 자, 먼저 플러스 일단 한번 찾아볼게요. 이엑스 마이너스 와이 플러스 이십일은 계산해 보겠습니다. 자, 물론 뭐 암산되는 사람 빨리 하면 좋겠지. 이렇게 되고, 그래서 어떤 직선이 나와요? x 플러스 y는 어떤 직선? 이십칠이라는 직선이 하나 나옵니다. 맞습니까? 이엑스 넘어가면 삼엑스 되고요. 하도 계산이 많이 틀려가지고 내가 육 넘으면 이십칠이 되겠죠. 맞습니까? 플러스 이십일. 그래서 이런 직선이 하나 나오고요. 이번에는 아니면 마이너스일 때 한번 구해볼게요. 똑같은 좌변은 그대로고요. 우변이 마이너스가 되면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이 와이 플러스 육이 되니까 얘를 정리하면 오 엑스 마이너스 오 와이는 마 십오. 계산 맞나요? 계산 하도 틀려가지고 지금 있잖아요. 네 번째 찍고 있어요 지금. 아, 무슨 계산이? 숫자 계산이. 이 중에서 어느 걸까? 얘겠죠? 얘는 마이너스 x 플러스 이십칠인데 아마 이거일 거예요, 이거. 그래서 우리가 구하는 건 이거다. 자, 두 번째 거는요. 어느 이등분선? 이쪽은 이쪽 이등분선 찾아봐야 되겠죠. 그럼 어디까지 거리가 P라는 점에서 일 번 직선까지 거리와 삼 번 직선까지의 거리가, 이게 삼 번이잖아요. 같을 것이다. 이등분선은. 자, 이번에는 P, X, Y가 일 번 직선까지와 삼 번 직선까지의 거리가 같다라고 해보겠습니다. 자, 역시 루트 십삼이고요. 일 번 직선 그대로 쓸게요. 자, 절대값 풀었다고 치고요. 바로 풀게요. 그럼 플러스 마이너스 되겠죠. 자, 삼 번 직선 와요. 이렇게 되고요. 한 네 번 푸니까 빨리빨리 풀죠. 자, 첫 번째 계산해 보겠습니다. 이번엔 계산 틀리지 말아야지. 어? <laughs> 난 시험 때 이랬으면 큰일 나는 거죠. 이 엑스 플러스 사, 어, 계산이 좀 간단합니다. 자, 이 엑스 없어지고요. 그래서 육 와이는 마이너스, 아까 여기서 틀렸어. 플러스 십이야. 아, 또 틀 뻔했어. 맞죠? 그래서 y는 이라는 점이 나와요. 직선이 나와요. 자, 계산 틀린 거 없죠? 자, 확인해 주세요. 플러스. 오케이? 됐죠? 자, 그러면 이 엑스 없어지고 육 와이는 넘어오면 십이 맞죠? 예. 어, 맞죠? 육 나누면 육, 이, 십이 맞지? <laughs> 그 다음, 만약에 마이너스일 때는요. 자, 마이너스일 때 흥분하지 말고 차근차근히. 자, 마이너스 이 엑스 마이너스 삼 이렇게 될 거고요. 이때는 삼 와이가 없어지고요. 사 엑스는 마이너스 삼십이 됩니다. 맞습니까? Understand? 그래서 이때는 x가 마이너스 이분의 십오가 나와요. 둘 중에 어느 것일까요? X equal 마이너스 이분의 십오면 있잖아요. 아마 이것일 것 같아요. 맞죠? 그래서 우리 구하는 건 이거 아니거든요. 요것입니다. 그래서 y는 이죠. 아하, 이 라인이 y는 이라는 라인인가 봐요. 이등분선이. 그런 얘기죠. 오, 예. 그래서 이제 내분점, 아, 내심이죠. 내심은 구했습니다. 내심은 어떻게 구해? 바로 구할 수 있죠. 왜냐? 이, 요 직선과 요 직선의 교점이니까. 근데 다행히도 y는 이가 나와 있어요. 다행히도. 그래서 y는 이고요. y 이를 대입하면 x는 얼마인가요? y equal 이를 대입하면 x는 마 일인가요? 그죠? 마 일이 되네요. 맞습니까? 마 일이 되죠. y equal 이가 여기 들어가니까요. 됐죠?
어, 계산 틀린 거 없지? 아, 또 떨려. 또 틀릴까봐 또 틀리네. 맞죠? 자, 그러면 이제 요게 내심이니까요. 이 내심에서 어디까지? 아무 직선까지 거리 구하면 되는데 일 번 직선까지 거리를 구하고요. 일 번이 나와 있으니까. 그래서 반지름은 루트 십삼 분의 마이너스 일 콤마 이 일 번 직선까지예요. 여기 일 번 직선. 자, 집어넣을게요. 이 마이너스, 마이너스 이가 되고요. 마이너스 육 플러스 이십일이 됩니다. 그래서 루트 십삼 분의 맞죠? 어, 드디어 나옵니다. 십삼이 돼요. 맞습니까? <laughs> 마이너스 십이니까요. 아, 틀린 거 없지? 팔이니까 십삼 맞죠? 그래서 약 루트 십삼으로 하면 십삼이 되고요. 구하는 답은 바로 뭡니까? 답은 R 제곱 구하라 했잖아요. 그래서 R 제곱 십삼 번. 와, 드디어 안 틀리고 촬영했다. 아, 씨. 솔직히 고백하면 이거 일곱 번째야, 일곱 번째. 아, 계산이 왜 자꾸 틀리는 거야. 그죠? 아, 계산 안 틀리는 연습합시다. 차근차근히 하면 돼요. 자, 십육 번 했습니다.